점수 잡는 해커스.
자, 현재 완료라는 개념이 약간 어렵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게 쓰이는 상황까지 같이 알면서 공부하면 좋겠죠? 이 상황을 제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완료의 정의가 뭐였어요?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쭉 걸쳐 발생하는 경우 쭉 공부해왔다라고 했고요. 두 번째가 뭐였죠, 여러분? 과거에 있던 어떤 일이 현재까지 쭉쭉 걸쳐서 공부를 해온 게 아니라 하더라도 과거에 있던 상황이 현재까지 영향만 끼쳐도 현재 완료를 쓰는 거거든요. 자, 이제 그림 보시면 설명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왼쪽 그림은요, 이 여자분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설거지를 이제 과거에 시작을 한 겁니다. 자, 오른쪽 그림 보세요. 어머, 지금 설거지 어때요? 끝낸 상태죠. 설거지를 과거에 해서 쭉 열심히 해가지고 설거지를 해왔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현재 완료가 되겠지만, 자, 지금은 요 두 번째 그림에 좀 주목을 해봅니다. 지금 이 두 번째 그림은 설거지를 해서 그 결과, 그 결과 지금 접시들이 깨끗해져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요런 느낌을 줄 때도 현재 완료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예문 영어로 얘기해 보면요, 그녀가 has washed the dishes. 설거지를 했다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의 해석은 설거지를 했다는 사실이 포인트가 아니고요. 설거지를 한 그 사건으로 인해서 현재, 현재 어때요? 끝내가지고, 설거지를 딱 끝내가지고 깨끗해졌다라는 지금 상황에 주목을 해야 되는 말투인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그냥 예를 들어 she 다음에 동사를요, 과거 동사로 washed라고 쓰시게 되면 아, 어제 내가 설거지를 했었지. 과거에 설거지 했었지. 어제 했던 그 사건, 설거지했던 그 사건에만 집중해서 말하는 느낌이 들지만 has washed라고 이제 굳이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요, 설거지를 해버려 가지고 아, 지금 깨끗해졌지. 지금의 모습까지 이 문장에서 전달해주고 싶은 거예요. 현재 완료라는 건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쭉 걸쳐 발생할 때 쓸 수 있지만 지금처럼 지금처럼 과거에 했던 설거지한 행동 때문에 지금 깨끗해진, 그죠? 과거의 사건이 현재까지 영향을 끼치게 된 현재 지금의 상황에 주목하는 시제다. 그러니까 그냥 과거 시제는 과거에 씻었던 것에 주목. 현재 완료 시제로 얘기를 하면은 씻어갖고 지금 설거지 다 끝내고 너무 깨끗해 라는 지금의 상황까지 문장 속에 녹여서 표현하는 겁니다. 자, 이걸 우리가 조금 쉽게 결과용법이다라고 얘기해 주면 돼요. 설거지해서 그 결과 지금 깨끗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상황일 때 쓰는 거죠. 현재 완료의 쓰임 첫 번째 결과용법이다. 과거에 뭘 해서 그 결과 지금 이런 상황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 느낌이 있다. 두 번째 상황입니다. 자, 현재 완료가 쓰이는 상황 중에 가장 많은 건데요. 자, 아까 얘기했던 과거에 시작했던 어떤 행동이 현재까지 쭉 걸쳐 발생했을 때 쓰는 상황이에요. 자, 왼쪽 그림 보면요. 이 친구들이 지금 조금 어렸을 때예요. 어렸을 때 둘이 어, 친구가 된 거죠. 자, 오른쪽 그림은 미세한 차이가 있지만 좀 컸어요. 세월이 흐른 거죠. 자, 이 둘, 두 친구가요. 친구 관계가 된 지 꽤 된 거예요. 옛날에 알고 지냈던 그녀, 내가 그녀를 안 지 벌써 쭉 몇 년이 흘렀을 때, 이럴 때 현재 완료로 문장을 표현해 봅니다. 자, 그는, 이 사람은, he는 has known 이렇게 쓰면요. 알다의 know에다가 알고 지내왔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그는 쭉 알고 지내왔어요. 그녀를요. 자, 이럴 때 for라는 전치사를 쓰면 동안이 되겠고요. 자, for 뒤에 이런 기간의 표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걸 주목을 합니다. 요거는요, 우리 이제 나중에 공인시험에서 문법적으로 맨날 출제하는 포인트거든요. For five years, 오 년 동안 쭉 알고 지내왔다. 자, 오 년 전에 처음 그녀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오 년 전부터 지금까지 쭉 알고 지내왔다. 요게 바로 현재 완료 두 번째 상황인 거죠. 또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오 년 전이 예를 들어 뭐 이천 몇 년도라고 쳐볼게요. 이천 몇 년도에 자, 그녀를 처음 만난 거고요. 자, 그때 이래로, 여러분 이때 since는 언제 언제 이래로라고 해석을 해주고 since 뒤에는요, 과거 어떤 시점이 나옵니다. 이천 몇 년도라는 아주 구체적인 과거 시점에 그녀를 알게 되고요. 그 이래로 쭉 알고 지내왔다. 이럴 때도 현재 완료 has known 쓰는 거죠. 자, 현재 완료를 잘 쓰는 문장 중에 의문문 중에 how long 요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how long은요, 얼마나 오래 요렇게 해석이 되는 덩어리거든요. 그럼 이게 현재 완료랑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게요. 너네 둘 얼마나 오랫동안 쭉 알고 지내왔니? 요게 어울리죠. 쭉 알고 지내왔니? 요럴 때 현재 완료 딱 쓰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너 그녀랑 얼마 동안 알고 지냈니? 할 때 how long 뒤에 자, 의문문 만들 때는 has만 주어 앞으로 나가면 되거든요. Has he known her? 얼마나 오랫동안 그녀를 알고 지냈니? 이런 문장에서도 현재 완료의 쓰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케이스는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쭉 계속되었을 때 쓰는 문장이다 라고 해서 현재 완료의 계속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쭉 뭔가 해왔다. 자, 이때 단서로서 for five years, for 더하기 기간, since 이천 몇 년도, 어, since 뒤에 과거 시점 또는 how long 이런 것들이 현재 완료랑 너무 잘 어울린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현재 완료가 쓰이는 상황 한번 보도록 하죠. 두 사람이 대화를 해요. 여기는 지금 movie theater, 극장이네요. 요 영화를 놓고 얘기하는 것 같죠? 야, 너 이 영화 전에 본 적 있냐? 이 친구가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또 어, 나 본 적 없는데 한 번도 본 적 없는 영화야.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어요. 자, 전에 뭔가를 해본 적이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얘기, 이것도 현재 완료를 쓰면 어울리죠. 왜냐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나는 이 영화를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러면은 내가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나의 지난 경험 중에 본 적이 있다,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걸쳐 발생한 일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문장 보시면 그들은 have 뒤에 not을 붙여서 자, see는 보다니까요. The movie, 그 영화를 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요럴 때 예전에란 표현 하나 넣어주면 좋잖아요. Before 딱 넣어주면 또 어울리는 문장이 되는 거죠. 전에 영화를 본 적이 있다. 전에 미국에 가본 적이 있다. 전에 가본 적이 없다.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살아오면서 그 사이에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는 문장. 요게 바로 현재 완료 시제랑 너무 어울리는 거죠. 너 전에 이거 먹어본 적 있니? 이렇게 물어볼 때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Have you pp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너 전에 뭐뭐 해본 적 있니? 전에 본 적 있니? Have you seen? 전에 가본 적 있니? Have you been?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런 표현도 현재 완료가 아주 잘 쓰이는 표현들이죠. 자, 현재 완료가 쓰이는 상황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과거에 있던 사건 때문에 그 결과 지금 어떠하다. 결과에 대한 얘기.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뭔가를 해왔다. 계속되어진 얘기. 세 번째는요. 전에 뭔가를 해본 적이 있다 없다. 경험에 대한 얘기. 이 세 가지로 현재 완료를 분류하시면 웬만하면 정리가 잘 되실 것 같습니다.